아버지, 저 사실 남자 좋아해요.
그래, 아들아. 아빤 널 응원한단다.
정말요?
뻥이야.
에?
어금니 꽉 깨물어라!
아버지 잠깐만요. 제 이야기 좀 들어보고.
이 세계 슛!
와! 젠장, 내 이야기를 전혀 들어주시질 않아. 역시 내 진심을 보여주려면. 아버지, 이게 제 진심이에요.
아들아. 그 눈빛은 확고하고 울고진 눈빛. 제 아들을 그쪽 손녀한테 장가 보내라고요? 미쳤어요? 눈에 들어가도 안 아플 내 아들을 감히!
헤! 내가 이 건물 건물주다.
모시겠습니다, 어르신. 근데 내가 왜 밖에 나왔더라?
여봉, 올 때 말구미 좀 부탁해.
그 녀석의 이름은?
마...
허, 네가 단단히 미쳤구나. 그냥 뒤지거라.
꽥 꼬닥.
아버지, 오야지, 파파! 어이? 어이? 누구야? 존나 못생겼네. 가! 너, 누구세요?
사랑해요.
에? 안타가 메구밍 짱? かわいいかわいいですね! 뭐, 니게릉 다. 도망쳐도 소용없어. 이미 혼인신청이랑 가족관계 증명서 갱신도 완료했다고 뽀이. 흠. 어? 어? <laughs> 들려 자기야? 우리 결혼을 축하하는... 어? 어?
여보세요.
이 목소린... 어? 마블리, 요미요미.
이름은?
마동석이요.
네가 단단히 미쳤구나.
죄송해요, 아버지. 어이, 바나나킥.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벨 눌러라.
진실의 방으로.
시, 실화냐?
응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형은 다 알 수가 있어.
잠깐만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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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
나 여기 아트박스 사장인데 이 동네 난리 쳐놓고 어딜 가?
으아!
형은 다 알 수가 있는데.
살려주세요, 구독자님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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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숨 쉬어, 숨! 야! 아이고, 괜찮아. 눈 가려가지고 난지 몰라. 아니야, 몰라, 몰라.